우리 조상들이, 우리 선배들이 알뜰히 살뜰히 가꾸고 걷고 왔는데, 대한민국이 반만 년 동안 얼마나 얼마나 강대국으로부터 도전을 받았고 그랬는데 오늘의 대한민국이 끄떡없이 존재한다는 거는 이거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인데, 이거 하나님이 최고도로 싫어하는 거, 단군상을 국신으로 서울 파고다공원에 올린다는 거는 이거는 아니라 말입니다.
장마당이라고 물건 해가지고 해가지고 자기 먹고 사는데 굉장히 어렵고 경제적으로 이제 그 김일성 때는 대북도 주고 이랬는데 지금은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지금 그 젊은 세대는 김정은이를 안 좋아해요. 근데 지금 최근에 그 문제가 생긴 거예요. 후계자 세우는 문제 때문에 후계자 그 비대기 이제 후계자 세우려고 했는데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미국이 계속해서 북한을 그거를 무너뜨리려고 중국하고 하고 있고.
그래서 제가
그래서 우주머니 사라지고
초계파적으로 의성에서 청송 의성군이 3개군이 모여서 단군상 그 반대 시위를 했어요.
이거 가면 뭐 차 몰고 집회하면 나중에 고향 가고 살 수 있다니까. 이게 광화문 운동이 두 가지예요. 예수 한국, 한국을 전도하는 거, 그리고 복음 통일, 자유통일이죠, 자유통일.
했는데 제가 아침에 시위에 나갈 때에 성령이 또 감동하시는데 그래 혈서를 한번 해라.
지금은 북한이 계속 공산주의 통일을 하려고 하거든.
그래서 제가 달력 하나 쭉 떼가지고 호주머니에 엮고, 하나 한 번도 안 썼는 면도칼 호주머니에 하나 엮고 갔어.
그걸 우리는 거부하는 운동이 이거예요. 절대로 저쪽으로 북쪽으로 적화 통일되면 안 된다. 자유통일을 해야 된다.
가가지고 갈 때 제가
그리고 이 운동을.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리시면 찬송하고 기도하고.
그래도 이런 일을 하는 거는 내 혼자 하는 게 아니고 그래도
가능해요?
예, 가능해요.
목사님들 가운데 그래도 많은 경험이 있고 좀 유력한 분에게 내가 조언을 좀 받고 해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가능해요. 전부 다 광화문 나오는 사람들은 멀지 않아 없어요. 어머니 살아계실 때 고향 갈 수 있잖아요.
그 참 덕망이 있는 목사님에게 그걸 물었단 말입니다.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어디, 고향이 어디예요?
성령께서 이런 감동이 와서
고향이 어디예요?
황해도 신방.
단군상에 대해서
황해도
황해도 신방.
신방. 저는 그 북한 사람들 그 연변에 연길에 가가지고 연길에 내가 초등학교 같이 살아봤어요.
혈서를 하라는 그런 감동이 오는데 이거 어찌하면 좋을까요? 진행을 해야 될까요? 말까요? 하니까 하는 소리가 장장로 뭐 그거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을 안 해도 되겠는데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중국으로 넘어가면서 그 산속에 있었던 북한 사람들 넘어온 사람들하고 거기서 생활도 해봤다고.
어쨌든 뭐 아무리 유명한 목사님이라도 역시 사람이기 때문에 별 볼일 없다 싶어가지고 그만 치워버렸어.
연길 가가지고. 저는 중국에서 한 10년 이상 살았어요.
치워버리고 그걸 달력을 쭉 떼가지고 호주에 넣어가지고 갔어.
중국에서. 그래가 저 그 북쪽에 그 연길 쪽에 효도 올라가고 그래서 북한에서 넘어온 사람들하고 같이 그 공동체 생활도 해보고.
현장에 가있기네 마구 막 그 반대 시위자하고 막 그 저기 단군상
그 사람들은 나왔다가 다시 또 북한으로 그래서 성경 공부해가지고 북한에 다시 들어간다고.
그 참 본 주체들이 막 한테 막 붙어가지고 꼭 벌집 시선하는 것 같아.
그리고 돈도 좀 많이 주고 장학금도 주고 북한으로 그 사람은 우리 안 나오고
얼마나 옥신각신하고 야단을 치기는데. 그래가지고 제가 한짝 구석에 앉아가지고
전도한다고 운동을 한다고.
달력을 꺼내놔놓고
어찌 않아.
요거 끝났어.
손가락을 콱, 콱, 콱 꺼냈어.
북한은 무너진 거예요.
손가락 콱 꺼냈는데 이게 이거 막 칼이 막 빗나가가지고 아유 처음에 안 끊겨보더라고. 두 번째 끊으려고 하니까 온몸이 막 부들부들부들 떨렸는 게 야단났어.
무서워서요?
그래서 무서워서 아, 나를 사랑한다 하는 게 이게 이처럼 강하구나.
어.
어?
아.
어제 보이는 도끼로 사람을 막 한 가족을 다 쪄서 죽였는데도, 어?
좀 간단하게 해요.
근데 이거
예, 장로님 말씀을 좀 간단하게 좀 줄입시다.
야,
뭐 앞에 저기나 보고로요.
그러시다.
그럼 뭐 하나도 뒤에 듣는 사람이 없습니다. 예, 예.
그래가지고 두 번째 믿습니다 하고 삐져삐기네. 이제 삐져가지고 피가 줄줄 나오더라고. 그래가지고 당군은 실체가 아니다 하고 내가 크단하게 달력에다 썼어. 써가지고 들고 내가 눈을 감고 하나님 앞에 한 30분 동안 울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어요.
음.
기도를 했지만은 그래서 사탄의 세력들은 예수님의 피만 무서운 게 아니고 이 멍청한 죄인의 피도 무서워하더라.
음. 음.
잔잔해져 버려. 마고 뭐 주최 측하고 우리 반대 측하고 막 옥신각신 옥신각신 벌집 시선하는 것 같은데 잔잔해져.
아. 음.
예.
음.
그래가지고 그게 이제 중앙에서 어떻게 돌았냐면 이제 지방에서 기독교계에서 이 사건이 일어나는데 만약에 이 중앙에서 밀어붙이면은 기독교계에서 민란이 일어난다.
음.
그렇게 이거 유보해야 된다 라고 중앙에서 이거 단군상을 서울 파고다 공원에 안 올리고 그게 이제 유보가 됐다 그 말입니다.
음. 취소했네. 아직 멀었습니까? 아직 멀었습니까?
그래서 이 멍청한 사람의 기도도 하나님이 응답하시는데 여러분들은 저보다 100배 1000배 위대한 사람들이에요. 막 그렇게 기도하면은 오늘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참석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성의 때문에 여러분들이 양성적으로 바쁜 일 다 제쳐놓고 나와가지고 하기 때문에 분명히 대한민국은 저 이재명 저 개놈의 새끼 저거 끌어내렸고 대한민국은 안전하게 안정이 될 것입니다.
예. 아멘.
예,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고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을 얻는다 했거든.
아멘. 아멘. 아멘.
끝까지 달려갑시다. 예, 감사합니다.
아멘. 네.